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방송이나 뉴스 보면은 경기가 어렵다. 하루에 뭐 많은 사람이 문 닫고 뭐 그런 기사를 보고, 그런데 또 많은 사람이 또 문을 엽니다. 응? 아니 다 어렵다 그러고 힘들다 그러고 죽겠다 그러는데 뭐 그런데 또 문을 열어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이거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그런데 참 묘한 게 있습니다. 묘한 게. 창업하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주관적 사고가 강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떤 객관적으로 판단하려는 그런 생각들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남은 망해도 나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죠. 저는 이걸 위험한 착각이라고 해요. 창업의 위험한 착각. 그런 생각을 갖고 들어가니까 또 곧바로 이제 위험에 닥치죠. 위험에 닥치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창업을 시작을 하면은 만약에 안 될 것이다라는 생각도 일부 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안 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생각을. 근데 창업하신 분들 거의 대부분은 절대 자기는 실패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실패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했는데 실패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창업을 했어요. 근데 상황이 어려워져서 실패를 하겠다는 어떤 그런 상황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게 내가 내 계산 안에 있던 하나의 그 프레임이죠. 그러면 당황하지 않거든요. 그럼 그 다음 단계로 가게 됩니다. 가게 됩니다. 그런데 왜 문제가 생기냐 하면 자기는 절대 실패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패와 맞닥뜨리니까 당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판단력이 흐려지죠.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오기가 발동합니다. 오기가. 끝까지 한번 가보자. 뭐 인생 뭐 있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끝까지 한번 가보자. 이런 식이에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항상 네가 이깁니다. 나는 절대 못 이깁니다. 그것 때문에 잃지 말아야 될 소중한 돈을 더 잃게 되는 거죠. 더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는 분들은요, 그런 상황이 딱 오면 스톱할 줄 압니다. 스톱할 줄 압니다. 여러분들 기업에, 대기업 같은 데서는요, 새로운 프로젝트 진행하다가 거의 뭐 엄청난 비용을 가지고 준비했다가도 마지막에 어떤 상황적인 여건 때문에 이게 아니다 싶으면 스톱을 하거든요. 근데 이 개인 창업자는 그게 안 됩니다. 그게 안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창업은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을 하면 안 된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그러면 돈을 어떻게 모이느냐? 내가 일을 열심히 하다가 보면 그 일한 대가로 생기는 게 뭐예요? 그게 돈입니다. 그게 돈이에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야 돼요. 여러분 저같이 이제 강의하고 이렇게 해서 먹고 사는 사람은 두 가지 돈 버는 방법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면은 강사료를 많이 받든가 아니면 강의를 많이 하든가. 그런데 저는 절대로 강사료를 많이 돌라 소리 안 합니다. 많이 주면 그냥 받는데 절대 타협을 해갖고 많이 요구를 하지 않아요. 내 몸값을 내가 안 올립니다. 왜? 올리면 부를 사람이 없어요. 안 불러줘요. 그러면 뭐냐? 많이 하는 게 좋지. 많이 하면 힘들지 않느냐? 중요한 지적인데요. 힘이 안 듭니다. 왜? 내가 좋아서 하거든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이제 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창업을 자기는 하면 될 거라고 잘못 생각하고 오해하는 분들은 지금부터 오해를 풀어야 됩니다. 그 오해를 가지고 창업을 하면 절대 좋은 결과를 못 얻는다. 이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고요. 그럼 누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그러면은 창업을 하는데 중요한 게 뭐냐? 창업하는데 중요한 게 뭐냐? 뭐가 중요하냐? 창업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자, 일반적으로 창업에 대한 기본적으로 창업의 순서를 한번 생각해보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창업에 대해서 결심을 하는 겁니다. 창업에 대해서 결심을 해요. 이게 창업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심을 해요. 제가요, 퇴직하시는 퇴직자한테 물어봅니다. 창업하실 겁니까? 할 거래. 자, 그러면 경쟁사에서 연봉 1억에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면 가야 됩니까? 안 가야 됩니까? 물어요. 간대. 그건 창업가 마인드가 덜 된 거예요. 가면 안 되죠. 가면 안 되죠. 왜? 여기에 집중해도 될 둥 말둥인데 뭐 항상 그런 머리로. 그래서 우리가 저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창업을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머리 좋은 사람이 창업하면 성공하기 되게 어려워. 왜? 생각이 많거든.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해야 돼요. 가슴으로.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가슴 뛰는 창업을 하라 그럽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이렇게 되는 거죠. 창업할 때 중요한 게 결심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무엇을 팔 것인가를 정하는 겁니다. 판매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종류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팔 것인가를 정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 근데 그 무엇을 팔 것인가도 따지고 보면 또 이렇게 뭐 업종별로 특성들이 좀 그건 제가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무엇을 팔 것인가를 정했어요. 그러면 누구한테 팔 것인가를 정해야 됩니다. 이걸 이제 또 뭐 전문 용어는 타겟 고객을 설정해라 그러는데 그냥 누구한테 팔 거냐 이 이야기야.
똑같은 <clears throat> 음식을 만들어도 20대한테 팔 건지 30대, 40대, 50대, 60대 여성이냐 남성이냐에 따라서 판매 전략이라든가 이런 게 다 달라야 되잖아요. 그리고 뭐 가게 구할 때도 위치도 달라야 돼요. 근데 이것도 안 지켜요. 우리나라 창업자들은 보면 창업하겠다고 결심하고 아이템 정하죠. 그 다음 바로 이제 막 가게로 갑니다. 가게로. 응? 근데 그 주변에 누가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사람 많은 데로 모이는 거예요. 그래 따지면 명동, 강남 이런 데는 창업하면 무조건 성공해야죠. 거기가 제일 부침이 심합니다. 거기가. 그 뭐냐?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내 사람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타겟 고객을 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타겟 고객이 있는 데 가서 입지를, 상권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창업 방법을 결정해야 돼요. 뭐 독립 창업을 할 건가, 프랜차이즈를 할 건가. 독립 창업은 뭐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독립 창업이에요. 프랜차이즈는 뭐냐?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하라는 대로. 그 다음에 운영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이 순서로 가는 게 중요해요.